60대 여성 피부 탄력 되살리는 저속 노화 루틴. 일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요즘 거울 보실 때 혹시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엔 눈가가 이렇게 깊었나? 피부가 왜 이렇게 꺼졌지? 대부분의 60대 여성분들이 이 순간 처음으로 피부의 나이를 진짜로 느낀다고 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요, 노화는 멈출 수 없지만 속도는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할 저속 노화 루틴의 핵심입니다. 주름은 생기지만 천천히 생기게 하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탄력은 떨어지지만 되살리는 습관이 있다면요. 지금부터는 단순한 화장품 이야기가 아니라 몸 안에서부터 탄력을 되살리는 인생 루틴을 함께 만들어갈 거예요. 2부 피부는 거울이에요. 우리 피부의 탄력은 단순히 크림을 발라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피부 속 진피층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살아있어야 탱탱한 탄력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엔 이 콜라겐이 20대의 절반 이하로 줄어요. 원인은 단순합니다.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감소, 자외선, 건조, 수면 부족, 그리고 활력 저하된 생활 루틴. 즉, 피부가 늙은 게 아니라 생활 패턴이 늙은 거예요. 3부, 하루 루틴이 피부의 시간표예요. 실행 단계. 지금부터 구체적인 저속 노화 루틴을 하나씩 따라가 볼게요. 아침 루틴. 1. 일어나자마자 한 컵의 미지근한 물. 밤새 쌓인 노폐물 배출, 순환 촉진. 차가운 물보다 몸의 엔진을 천천히 깨우는 효과. 2. 얼굴을 씻을 때는 30도 이하의 미온수. 뜨거운 물은 피부 장벽을 무너뜨립니다. 부드럽게 손끝으로 마사지하듯 씻기. 3. 보습의 황금 타이밍, 세안 후 3분 이내. 수분이 증발하기 전 가볍게 수분크림, 탄력 앰플. 4. 자외선 차단제는 매일 필수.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노화의 80%를 차지해요. 얼굴뿐 아니라 목과 귀 뒤쪽까지 꼼꼼하게. 오전 루틴. 10시 전후 햇볕 10분. 비타민 D 합성으로 탄력과 면역 동시 강화. 간단한 목 스트레칭 3세트. 목과 얼굴의 순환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피부가 붓는다는 건 순환이 막힌 거예요. 점심 루틴. 단백질, 항산화 식단 구성. 달걀, 두부, 생선, 콩류. 브로콜리, 토마토, 블루베리. 콜라겐의 원료를 식사로 채우는 겁니다. 식후 커피 대신 따뜻한 녹차 한 잔. 카테킨이 피부 산화를 막아 노화를 늦춰줍니다. 저녁 루틴. 세안보다 중요한 건 마사지예요. 눈 밑에서 광대까지 손끝으로 부드럽게 밀어올리기. 턱선에서 귀 밑까지 림프 순환 방향으로 가볍게. 하루의 피로가 풀리면서 피부의 순환이 깨어납니다.
수면 전 조명은 따뜻한 색으로 바꾸기. 우리 뇌는 조명 색에 따라 피부 재생 호르몬 분비가 달라져요. 4부, 피부는 마음의 상태를 따라가요. 한 가지 놀라운 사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콜라겐이 스스로 분해된다는 것. 즉, 마음이 늙으면 피부도 늙는다는 건 과학이에요. 그래서 저속 노화 루틴엔 이런 것도 포함됩니다. 감정 루틴 3가지. 1. 감사합니다를 하루 3번 말하기. 긍정 호르몬 세로토닌이 피부 회복력 강화. 2. 오늘도 괜찮다라고 거울 속 자신에게 말하기. 자기 효능감이 높을수록 피부 탄력 지표 상승. 3. 웃기, 진짜 탄력 운동이에요. 입가 근육, 볼, 턱선까지 운동 효과. 5부, 피부는 자는 동안 되살아납니다. 60대 이후 피부의 황금 시간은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이 시간대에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며 피부세포 재생률이 최대치가 돼요. 그러니 늦어도 11시엔 조명을 낮추고 5분만이라도 마음 정리 시간을 가져보세요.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요. 오늘 하루도 내 피부는 열심히 나를 지켜줬어. 고마워, 내 얼굴아. 이 짧은 감사 명상이 피부 회복 속도를 눈에 띄게 높입니다. 실제로 일본 도쿄의대 연구에서도 감정 안정 후 2시간 동안 피부 수분량이 30% 이상 증가했어요. 6부, 루틴은 하루가 아니라 습관의 누적이에요. 이 루틴을 하루 해도 변화는 생깁니다. 하지만 7일, 30일, 90일이 지나면 거울 속의 표정이 확실히 달라져요. 피부 탄력 회복 3단계 변화. 1. 1주차 건조감 완화, 윤기 회복. 2. 3주차 탄력선 복원, 잔주름 완화. 3. 8주차 이후 얼굴선 리프팅, 눈매 탄력 회복. 7부, 이젠 내 얼굴을 사랑할 시간이에요. 60대의 피부는 20대의 피부보다 훨씬 따뜻합니다. 시간이 만든 표정의 선, 그건 세월의 흔적이 아니라 인생의 기록이에요. 이제부터는 그 기록을 아름답게 다듬는 시간이에요. 피부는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노화는 늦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얼굴은 다시 빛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지금부터라도 하루 10분만 저속 노화 루틴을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얼굴이 다시 반짝이는 순간이 꼭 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당신의 피부를 위한 또 하나의 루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60대 여성의 목주름 팔자주름 되돌리기 루틴으로 이어갈게요.